갑자기 땅이 내려앉으면서 커다란 구멍이 생기는 현상, 이른바 싱크홀이 경남에서도 잇따라 발생하고 있습니다. 이 싱크홀 2건 가운데 1건은 여름에 발생하는 만큼 대비가 필요합니다. 보도에 신은정 기자입니다.
편도 2차로 도로 한가운데 지름 1m의 구멍이 뚫렸습니다. 몇 년 전 묻은 상수관로 이음 부분에서 누수가 발생하면서 지반이 약해져 땅꺼짐으로 이어진 겁니다. 다행히 인명피해는 없었지만 주민들은 놀란 가슴을 쓸어내렸습니다.
쿵 하는 소리가 났지. 그래서 차가 덜컹덜컹하고 차에 전부 놀랬지. 그래서 큰일 날 뻔했지.
이른 더위로 지반이 약해지면서 진주에서도 지름 1m 크기의 싱크홀이 발생했습니다. 땅 밑에 상하수도관과 전선, 광케이블 등이 설치되면서 빈 공간이 만들어지는데 여름처럼 비가 많이 오거나 오래된 상하수도 관로에서 물이 새면 지반이 약해져 싱크홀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. 지난 2010년 이후 최근까지 경남에서 발생한 싱크홀은 모두 47건으로 이 가운데 절반 가까운 21건이 여름에 집중됐습니다.
온도 상승하니까 하수 강관에서 발생하고 있는 황화수소가 산화되어서 그 황산이 되어서 소위 말하는 간정 부식이 많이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.
싱크홀로 인한 대규모 피해를 막기 위해 경상남도는 지난해부터 노후 하수관로를 교체 보수하는 등 대책 마련에 착수했습니다. MBC 뉴스 신은정입니다.